플렉시볼을 어디선가 본 것 같은데, 그쵸? 찾다가 보면 공장에는 돌아다니는 플렉시볼이 있어요.
음, 상태로 봐서는 요 부분 파이프 exhaust 앞부분 요 플렉시볼이 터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를 잘라서 이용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가줘야 돼요. 어, 잘라가지고 그냥 용접으로 마무리 지었습니다.
네, 마무리는 실버 코트로 정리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완벽하게 마무리되었습니다. 어, 옛날 차들을 타다가 보면 부품이 제때 수배가 안 될 때가 있어요. 어, 그럴 때는 항상 임기응변으로 주위 자재를 이용해서라도 이렇게 마무리 지어서 다시 생명을 연장하는 게 뭐 제가 할 수 있는 유일한 뭐 취미이자 어, 기쁨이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은 이렇게 개구리 포트 어, 마후라 부분이 좀 터진 부분을 플렉시볼을 이용해서 완벽하게 교체를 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